자, 그래서 이제 코로나19 이후로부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전염병을 피하기 위해서 서로 이제 대면하지 않는 방식의 서비스. 그러니까 기존의 전통적인 이제 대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이었냐, 이제 사람과 사람이 직접 만나는 face to face 방식의 만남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코로나가 이제 사람 대 사람 간으로 전염이 되다 보니까 이런 거를 어떻게든 막아야 된다. 그런 의견들이 대두되면서 나온 게 이제 비대면 산업이다. 비대면 서비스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전체적인 어떤 행정 업무 전반 외에도 여러 사람과 사람이 대면하는 그러한 방식의 서비스가 대부분 비대면 서비스로 대체가 되거나 되어 갈 예정이라고 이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본을 한 명씩 읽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김혜미 씨부터.
네, 제가 가져온 거는 비대면 본인 인증 체계 잘못하면 이제 개인정보가 다 유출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이게 전에는 이제 공인인증서나 이제 휴대폰 본인 인증으로 여러 비대면 본인 인증 방법이 나왔는데 이게 막 카카오 인증서 이거 하나만 로그인 딱 하면은 다 서비스가 접근이 가능한데 이 로그인 한 번만 하면은 서비스가 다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이 오히려 편의성만 너무 치중해서 보안이 취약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이게 신분증 도용이나 아니면은 나도 모르는 새 핸드폰에 깔리는 악성 앱 등으로 이게 한번 이게 접근이 허용되면은 이제 온갖 개인정보가 다 유출이 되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거든요.
네.
이게 또 편리하니까 한번 로그인하면은 은행까지 다 갈 수 있다 보니까 이게 한번 뚫리면은 내 개인정보는 당연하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뭐 대포통장이나 다른 보이스피싱 범죄 등에 악용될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났어요. 그래서 좀 더 체계적인 제도를 마련해서 이런 보안 사각지대를 해소해야 된다라는 그 연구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의견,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비대면 서비스의 보안 관련에 대해서 입장을 밝혀주셨는데요. 이번에는 김아랑 씨께서 이제 한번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김혜민 씨랑 반대로 장점에 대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이렇게 시간을 절약하는 과정 중에 직접 이동하는 교통비도 절약될 수가 있고, 가서 있는 장소에 대한 비용에 대해서도 절약할 수 있어서 비용적으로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예, 예.
이제 또 직접 나가서 하면은 아무래도 내향적인 사람들의 경우는 말을 직접 못할 수도 있는데 서로 떨어진 장소에서 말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의견을 나누기 좀 더 수월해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이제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약간 그런 대면 방식에서 느끼는 부담감은 상당히 덜하죠. 그래서 제 의견은 어떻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비대면 서비스의 가장 큰 문제점이나 쟁점은 보안이나 그런 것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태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사람과 사람, 그러니까 face to face를 했을 때 의외로 그 파급력이 굉장히 크거든요. 여러분 이제 현피 같은 거 뜬다고 가정했을 때 보통 되게 좀 그 좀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현피는 기본적인 키배랑 다르게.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키오스크나 예를 들어 키오스크를 썼을 때 이제 점원들의 태도가 살짝 좀 무례해진다던가 아니면 뭐 키오스크에 예전에 점원에게 직접 얘기를 해서 저기 이 옵션은 좀 추가해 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게 키오스크로 인해서 그럴 수 없게 된다던가 하는 경우가 있는 경우도 있는 반면에 또 이제 줌을 통한 이제 온라인 비대면 수업 같은 경우에는 뭐 수업을 틀어놓고 이제 딴짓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수업 참여 태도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다던가 그러한 행위가 좀 많이 이제 발견이 됐었습니다. 뭐 아니면 뭐 온라인 강의를 틀어놓고 뭐 롤 솔랭을 돌린다던가 하는 것도 있었고 아무튼 그래서 종합하자면은 저희가 이제 비대면 서비스의 세 가지, 이제 비대면 서비스의 온라인 보안, 그리고 비대면 서비스의 그 비대면이라는 특성을 이용한 장점, 그리고 비대면 서비스의 그 특지 에 뭐지 태도로 인한 그 장단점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알아보았는데요. 예, 그래서 종합 종합했을 때 본인은 비대면 서비스에 찬성한다 하시는 분은 한번 손 말로.
저는 찬성합니다.
아, 찬성이요? 예, 김혜민 씨는?
네.
저는 반대합니다. 아직 좀 멀었다고 생각해서.
아우, 황금 비율이구나. 근데 사실 저도 아직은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예, 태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 보니까. 예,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의 의견을 알아보는 시간, 비대면 서비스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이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